며칠 전부터 저 까만 고양이가 여기 와서 저러고 앉아 있어요. 그리고 우리 까망이도 저기 있는데 애들 집 앞에 와서 가만히 앉아 있고 밥을 놔두면 몰래 와서 먹긴 하는데 그래 먹지도 않고. 아, 우리 어미양이가 며칠 만에 왔어요. 지금 삐쩍 말라갖고 세상에. 새끼들은 걱정 많이 했어요. 한 3, 4일 안 보여서 어디 잘못된 거 아닌가 어미양이가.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밥 먹고 있으니 진짜 다행이에요. 닭고기를 푹 끓여가지고 줬더니 국물 따뜻하게 잘 먹네요. 쟤는 까만 애는 우리 하영이랑 까망이를 쫓아다니니까 애가 도망가고. 야, 왜 그래? 너 왜 그러니? 너 까만 애. 응, 너 왜 그래? 왜 우리 애기들 왜 자꾸 쫓아? 응? 우리 새끼들이 막 자꾸 도망가네. 왜 애미들 밥 먹다 말고 좀 도망가고. 먹어, 이리 와. 양아, 이리 밥 먹어. 내가 어저께 너도 먹으라고 밥 많이 줬는데, 응? 우리 아기 야옹이들 자꾸 쫓고 쫓고 그러면 안 되지, 그지? 아유, 까망이가 놀래가지고 갑자기 저러고 앉아있어요. 뛰어 올라가서. 우리 어미 야옹이도 밥 먹다 말고 몰라. 또 저기서 나오네. 얘가 안 가고 뭐 이렇게 노리고 있어요. 그리고 노려보고 우리 야옹이들 집도 저 위에 2층 집을 지어준 데 가가지고 문 앞에 가만히 앉아있고요. 자꾸 노려봐요. 저 봐요. 우리 어미 야옹이 자꾸 노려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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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래? 너 왜 쫓아? 야! 우리 어미 양이 제가 뭐 어쩐지 우리 어미 양이가 왜 없나? 제가 자꾸 쫓네. 너 왜 쫓아? 우리 하영이도 지금 저기가 있네요. 저 까만 애가 어쩐지 지금 어미 양이가 며칠 안 보인다 했더니 제가 까만 애가 자꾸 쫓아버렸나 봐요. 까망이는 어디 갔나? 제가 그냥 남의 집에 와서 저기들을 자꾸 쫓아버리고 하얀 까망이 저기 저기 간다. 저 어떡하면 좋지 저거. 우리 어미양이가 우리 어미양 저는 지금 저 이래가지고. 아유, 다행이네. 우리 어미 야옹이 살아있어서. <gasps> 걱정 많이 했어요. 지금 3, 4일을 안 보여가지고 어디 잘못됐나. 우리 막내 노랑이도 지금 한 달 반, 두 달 벌써 안 보여서 이제는 이 아이가 어떻게 됐는지. 근데 어미 야옹이도 안 보여가지고 제가 걱정 많이 했어요. 근데 다행이네. 야옹아! 애미 야옹이! 저 까만 애는 저기서 계속 쳐다보고 있네. 건강하게 잘 자라라. 겨울에 아프지 말고. 날씨도 추운데. 너 까망이 너도 밥 먹으라고 내가 저기다 놔줬는데 가서 먹고 우리 애기들 쫓아버리지 마라. 공포감 주지 말고. 눈이 그냥 파랗네요. 저렇게 노려보고 얘가 집 2층도 얘가 우리 야옹이들 지어준 집 2층 집 계단 앞에 앉아있고 저 위에 앉아있고 그래요. 그래서 저 어디로 가나 제가. 네, 까망이가 밥 먹으러 왔다 놀래가지고 애기들. 우리 어미 야옹이 왔어? 응? 많이 먹었어? 그 전거. 우리 하양이 거기 앉아있었어, 까망이가. 응? 왜? 너 많이 먹었잖아. 응? 어디 갔다 왔어, 며칠 동안? 어미 야옹이. 응? 어디 갔다 왔어? 며칠 동안? 응. 아유, 우리 까망이는 거기 그러고 있어. 아까 울음소리가 들렸던 게 어미야옹이 소리였구나. 응? 애미야옹이 어디 갔다 왔어? 삐쩍 말라가지고. <clears throat> 저 까만 애는 아예 그냥 저기 가서 앉아있어요. 그냥 우리 야옹이들 집 2층에 조르고 앉아서 제가 조르고 있어요. 까만 야옹 고양이가 어디서 온 앤지 우리 애기들 저기 들어갈 집인데 저 앞에서 그냥 조르고 있네요.
까망아, 너 많이 먹었잖아. 애미양이가 하도 안 먹었어. 아유, 하양이는 어디 갔어? 응? 아휴, 날씨가 겨울이라 추워가지고 문을 잘 안 여는데 좀 간식을 줬더니 아주 잘 먹네요. 며칠 만에 와서. 아, 날씨가 너무 추워요. 겨울이라. 제가 지금 까만 고양이가 저기서 지금 저러고 앉아있어요. 이게 스티로폴로 저 안에다가 다 해가지고 집을 따뜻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새끼 양이들이 저기 들어가서 잘 지내더라고요. 근데 제 까만 애가 저기 다 지키고 있네. 큰 애가. 응? 왜? 응? 왜 여기 들어와? 응? 무슨 소리야? 뭐가 더 이게 목소리가 그냥 이렇게 다 그냥 기어 들어가니? 야옹야옹거리고. 아유, 우리 까망이도 거기 그러고 있어. 뭐가 더 먹고 싶어서 왔어? 응? 뭐 좀 더 먹고 싶어서? 응? 양이 안 찼어? 까망아, 너도 그러고 있어. 응? 날씨가 많이. 우리 하양이는 어디 갔나? 쟤가 지금 저기 지키고 있어. 집에 못 들어가? 쟤를 안 되겠구나. 쟤를 가게 해야지. 얘, 너는 왜 거기 가서 그러고 앉아있니? 응? 너 거기서 내려야지. 우리 야옹이들이 들어가지, 애기들이. 응, 이제 도망가네. 나오네. 야옹이 들어가. 이제 애기들 추운데. 금방 도망가. 까망이 거기 왔구나. 응. 이제 집에 들어가. 너도 집에 들어가. 아우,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요. 저 위에 씌워놨던 비닐가 그냥 바람에 다 날아가 버렸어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아휴, 비닐이 다 날아가. 제 까만 애는 가지도 않고 계속 저기 저러고 있어요. 우리 하양이는 어디로 갔나? 집에도 못 들어간 것 같은데 쟤 때문에. 물을 좀 줘야 되겠네. 에휴, 몇 년 만에 왔네. 들어오는 거야 집에? 아휴, 우리 까망이는 저기서 재미가 여기 오고 있으니까 좀 쳐다보고 있어. 건강하게 잘들 자라라. 추운데. 뭐가 또 먹고 싶은 것 같네요. 잘 자라.